이 시간에는 여호수아서 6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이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부지런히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있는 곳에 함께 계십니다. 그것을 아시고 하루하루를 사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주어진 하루를 사는 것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사는 사람의 하루의 삶은 다를 수밖에 없지요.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매일 믿음으로 깨어나셔서 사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함께 하신 상태에서 오늘 내가 호흡하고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의식하시고 하루를 사시도록 하셔야 됩니다. 여호수아서 6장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서고 그 앞에 7명의 제사장들이 나팔을 가지고 서고 또 그 사람들 앞에 무장한 군인들이 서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지시를 하십니다. 그 뒤로는 무장한 군인들이 서고 그 뒤에는 백성들이 따라가도록 그렇게 질서를 하나님이 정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하루를 사는 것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하루를 사는 것하고는 다르지요. 예. 그럼 첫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궤를 맨 제사장들 앞에 나팔을 부는 제사장들을 세우고 나팔을 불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그 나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따라가도록 그렇게 지시를 하셨습니다. 여기에 언약궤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기억이 나지만은 또 우리에게는 육신의 소리가 수시로 일어납니다. 우리 사람의 의견, 죄성에서 나오는 생각들, 이러한 생각들이 수시로 일어납니다. 특별히 어떠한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에 관한 어떠한 생각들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일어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생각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셔야 합니다. 성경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평소에 많이 읽으셔서 많이 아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성령께서 그 말씀들 가운데서 필요한 것을 생각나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틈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겠다고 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도와주십니다. 그 생각을 여러분이 가볍게 여기시고 습관적으로 그것을 못 들은 척하고 넘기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수시로 여러분이 항상 가까이 하셔야 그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부는 나팔 소리를 듣고 따르라 그렇게 했습니다. 8절에 보시면은 이 언약궤는 곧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7은 양각 나팔 7을 잡고, 그 다음 보세요. 여호와 앞에서 나가며, 그 나팔 불 자 7사람이 여호와 앞에 서라 그랬습니다. 여호와 앞에 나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언약궤라 그랬습니다. 여호와, 여호와라고 말씀하시고 그 여호와가 언약궤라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우리가 가는데 언약궤가 항상 앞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항상 앞에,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앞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훈련하지 아니하면은 육신의 생각이 항상 앞에 가고 하나님 말씀은 저 뒤에 수레에 싣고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궤는 어깨에 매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모시도록, 가장 높은 곳에 모시도록 되어 있지, 수레에 싣고 다니는 것 아닙니다. 예. 이것 훈련하셔야 됩니다. 항상 여러분이 정말 일평생 훈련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앞에 서시도록, 항상 하나님 말씀이 먼저고, 예. 우리 육신의 생각은 뒤에서 나타나는데 우리는 무슨 소리를 들으라고요? 나팔 소리를 듣고 가라 그랬습니다. 40년 전에 정탐꾼들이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그 여리고 성의 견고한 성을 보고 저들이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그 성은 우리가 어떠한 방법으로 해도 무너뜨릴 수가 없는 아주 견고한 성입니다. 그렇게 말했던 성 아닙니까? 우리 사람으로는 어떤 문제를 만나면은 너무너무 어려운 문제들을 수시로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나의 생각, 나의 걱정, 나의 어떠한 것이 가장 먼저 나타납니다. 그러한 습관을 이제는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나타나시도록 하셔야 됩니다. 왜? 우리 인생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앞에 서시도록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평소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을 많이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소리가 나팔 소리와 같이 크게 들립니다. 육신의 소리는 나팔 소리와 같이 크게 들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작은 소리로 들릴 때에 우리는 누구 소리를 듣고 가겠습니까? 나팔 소리. 육신의 나팔 소리를 듣고 그 나팔 소리를 믿고 우리는 가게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팔 소리로 들리도록 늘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들으시면서 사셔야 여러분이 인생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많이 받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지시하시기를 너희는 그 성을 돌 때에 너의 음성은 들리게 하지 말아라. 너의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가 내 안에 일어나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육신의 생각, 육신의 생각은 믿음의 것이 아닙니다. 예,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동일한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이 우리들에게 나타나거든요. 그것을 입 바깥으로 내뱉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하나님을 불신하고 우리를 망하게 하고 하는 이 거짓 영의 영향을 받은 이 육신의 소리를 여러분이 내뱉으시면 안 됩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다스려야 됩니다. 그것을 훈련하십니다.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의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라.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내 안에서 불평의 소리, 원망의 소리, 낙심의 소리, 절망의 소리, 후회하는 소리, 두려워하는 생각, 이런 것도 우리들에게 일어나지요. 그것을 잠잠하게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13장 28절부터 보시면은 40년 전에 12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12정탐꾼에서 열 사람들이 뭐라고 보고를 하였습니까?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전혀 말하지 않고 자기 속에서 일어나는 육신의 생각만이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한 결과 민수기 14장 1절에 보시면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우리가 이곳에서 죽게 됐다고 하는 절망과 낙심으로 가득 찬 소리로 밤새도록 그렇게 지냈다고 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절대자이신 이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친히 동행하시는 길인데 그분 앞에서, 그분 보시는 앞에서, 그분이 들으시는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육신에서 나오는 소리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는 큰 죄가 됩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아시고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조심해야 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거든요. 그분 앞에서 낙심하는 소리, 불평하는 소리, 원망하는 소리, 절망하는 소리는 바로 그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부정하는 죄악이 됩니다. 이 함정에 우리가 이 나그네 길에서 쉽게 빠지기가 쉬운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민수기 14장 36절 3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저 백성들이 하는 소리를 다 들으시고 그 백성들로 하여금 그렇게 충동질한 앞장섰던 그 10사람의 정탐꾼을 하나님께서 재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죽였습니다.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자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내 인생에.
여러분 함께 하십니다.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내 육신에서 나오는 판단이 반드시 나옵니다. 그런데 꼭 아셔야 될 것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살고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지금 살아가는 인생인데, 그 하나님 들으시기에 육신의 소리를 내뱉으시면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고 그러한 무서운 죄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시기를 너희는 아무 소리 하지 말아라. 아무 소리 하지 말아라. 그 성을 돌면서 얼마나 엉뚱한 소리 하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돈다고 해서 이 성벽이 무너지겠느냐? 이렇게 돌면은 저 성에서 군사들이 활을 쏘면은 우리는 죽게 될 것이라고 얼마나 많은 말들을 하겠어요. 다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반드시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수아서 6장 19절 20절에 보시면은 이제 그 성이 무너질 것이니 무너지면 그곳에 가서 싸워서 저들을 무너뜨리고 그곳에서 얻는 은과 금과 동, 철 그런 기구들은 구별해서 다 여호와께 바쳐라고 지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 전리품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시는가 하면 그것이 하나님이 싸워서 이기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것이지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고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영광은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참 살아갈 때 거기에 감사함을 하나님 앞에 꼭 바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 때 꼭 여러분 감사할 것을 찾아서 하나님 앞에 바치시는 삶을 사셔야 합니다. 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또 내 인생길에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시는 분이심을 꼭 알고, 그분이 보시는 앞에서 내가 살고 그분이 들으시는 가운데서 내가 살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 그분을 높일 줄 알고 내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무시하는 육신의 소리에 동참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무사하게 지냈을 때는 반드시 전리품을 거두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드려야 합니다. 감사합니다.